네, 대구 경북 지역 지지율이 그나마 16%로 높은 편이라고 전해드렸는데 이 지역 시민들 역시 현재 행동으로 분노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대구시당에는 근조화환이 잇따라 도착하고 있고 당사 앞엔 화가 난 시민들이 모이고 있습니다. 윤두열 기자입니다.
국민의힘 대구시당 앞에 근조화환이 놓였습니다. 주말에 시민들이 보낸 건데 오늘 아침 당사 앞에는 없습니다. 어디에 뒀나 찾아보니 당사 뒤 좁은 골목에 버려뒀습니다. 내란의 힘, 국민의 짐 등이 적힌 글귀가 안 보이게 화환 10개를 돌려세워 숨겨놓은 겁니다. 피켓을 다 밟아주십시오. 대구 지역 국회의원들 얼굴이 내동댕이 쳐집니다. 모두 지난 토요일 탄핵소추안 표결 때 자리를 뜬 사람들입니다. 지난 토요일 이곳엔 10,000명이 넘는 대구 시민들이 모여서 탄핵 부결에 항의하기도 했습니다. 광주 국민의힘 당사 앞에도 근조화환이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광주에선 행정, 교육, 종교, 시민사회단체들이 함께 모여 대통령을 탄핵하라는 입장문을 냈습니다.
위헌적인 행동과 투표 거부는 결코 국민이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강원 춘천에선 국민의힘 당사 앞에 탄핵하라는 팻말을 붙이던 이들과 경찰이 충돌을 빚기도 했습니다. 매일 촛불 집회를 열겠다는 지역이 늘고 국힘 소속 의원 지역 사무실 앞마다 집회가 열리는 등 탄핵 요구와 국민의힘에 대한 비난 여론은 나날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JTBC 윤두열입니다.